땅속의 지질을 기준으로 해서 만들어진 태백산맥이나 차령산맥이나 노령산맥과 같은 이런 산맥의 개념이 아닌 원래 우리나라 그 전통 지리 개념으로 그려진, 그리고 그것을 표기해 놓은 산경표나 그리고 그런 지형도를 우리가 알아야 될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나라는 백두산이 시작이죠. 백두산서부터 지리산까지 선을 하나 쭉 이렇게 그으면 그것이 백두대간이죠. 그리고 대부분의 산들이 그 백두대간을 기준으로 해서 다 모여 있고요. 그곳에다가 그 10개의 강을 이렇게 쭉 그려놓고 그 강을 에워싸는 강줄기를 쭉 그리면 지질도, 그러니까 산맥도는 도저히 흉내낼 수 없는 그러한 그림이 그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그 대간과 정맥으로 구획되는 그 공간들이 하나의 그 유역이면서 생활권이죠. 이게 북부지방, 중부지방, 그 남부지방으로 나눠서 말을 하고 있는데 그 경계가 어딘지, 그 기준점이 뭔지, 행정구역으로 그걸 표현할 수 있는지 사실 이거에 대한 기준도 없습니다. 우리가 부르고 있는 영남지방, 호남지방, 영동지방 이런 얘기는 명백하게 우리의 그 대간과 정맥을 기준으로 해서 나눈 지역 구분 방법입니다. 뭐 대간의 남쪽이면 영남, 그리고 금북정맥의 북쪽이면 호남, 아니 금북정맥의 남쪽이면 호남. 뭐 이것은 그 산맥으로는 도저히 이거 표현할 수도 없고, 그리고 뭐 굳이 표현을 한다면 그냥 억지로 거기다가 끼워 맞추기 형식밖에는 되지 않죠. 예, 북부지방과 중부지방의 경계는 해서정맥이고요. 그리고 중부지방과 남부의 경계는 백두대간의 그 태백산에서 소백산 구간에 있는 한남금북정맥과 금북정맥을 잇는 선입니다. 지금도 뭐 국토개발을 할 때 유역을 그 구분을 하죠. 그 구분을 할 때 한강종합개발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 차령산맥 북쪽 일부나 뭐 광주산맥 남쪽의 일부 지역을 개발한다, 뭐 이런 개발 계획은 들어보신 적이 없지 않으십니까? 자, 우리가 지역 간의 물분쟁을 그 빨리 이해하지 못하는 것도 산맥이나 행정구역의 눈으로 이거를 바라보기 때문이죠. 산맥도를 맨날 <laughs> 바라보고 있어도요, 도저히 이해가 갈 수 없는 것들을 우리의 전통 지리 개념인 그 산경도로 싹 살펴보면, 충주가 오염되면 그것이 바로 서울, 오염되고요. 청주가 오염되면 군산이 오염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이거는 단지 서울의 뭐 그 지역의 일이 아니고 결국은 그 강줄기로 연결되어 있는 그 유역, 그 생활권 안에 사시는 모든 분들의 문제죠. 그 속리산에서 출발한 한남금북정맥이 도중에 그 오른쪽으로 오물을 버리게 되면 한강이 오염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종주를 하시다가 왼쪽에다가 그 오염물을 버리게 되면 금강이 오염이 되는 거죠. 산경도를 보면 한양에서 해남까지의 옛길을, 그 한양에 서울에서 해남까지 가는 옛길을 한번 이렇게 잘 살펴보면 그 옛길이 그 강진에서 나주, 장성에서 전주로 빠집니다. 광주를 들리지 않죠. 광주를 들리면 지맥을 그 두 개나 <laughs> 넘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옛날에는 나주가 광주보다 큰 동네였습니다. 산경도는 하나인 옛길이 절로 그냥 당연히 이렇게 산경도만 봐도 바로 우리의 옛길을 그냥 알아볼 수가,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산경도를 알게 되면 역사가 보인다. <laughs> 우리나라의 그 삼국 지도를 보면 산경도가 사실은 그대로 우리의 그때 그 삼국시대의 국경이죠. 그 압록강이 국경이 아니라 생활의 중심지였고요. 그리고 고려 지도를 보면 천리장성인 그 천리장성이 청북정맥이었어요. 그리고 오도양계를 보고 그 동계의 그 경계를 이루는 거는 그 백두대간이었습니다. 그 임진왜란 때도 그 왜구의 그 주력 진경로를 이렇게 살펴보면 낙동강 본류를 따라서 쭉 이어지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신립장군이 왜 문경새재를 막았어야 했는지도 백두대간이 설명을 해주고 있죠. 사실 산경도에 먼저 관심을 가졌던 거는 그 지리학계가 아니고 사실 역사학계입니다. 그 백두대간을 넘어다니던 시절의 이야기라면 그 대간의 눈으로 분석되고 기록되어야지만 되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거에 대해서 존재하지도 않는 그 산맥의 잣대로 역사를 그 재단하다 보니까 정말 그 얼토당토 않게 맞지도 않는 곳에 말 그대로 재단을 한 거죠. 사실 이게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많은 것들이 왜곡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뭐 지금 왜곡이 완전히 되어 있어 가지고 어쩌면은 우리가 그렇게 그냥 당연히 산맥도로 지금 알고서 지내고 계시는 분들이 태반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그리고 또 그 산맥 산경도를 보면 나라의 문화가 보입니다. 그 산경도의 쓰임새로 이게 빛났던 곳이 그 호남 지방이죠. 전라도는 행정구역상 남북으로 나눠지지만 그 문화권은 동서로 나눠집니다. 그 호남정맥을 경계로 해서 만경강, 동진강, 영산강의 그 들판 문화와 섬진강의 그 산지 문화는 노랫가락부터 차이가 납니다. 예. 판소리를 보면 그 송옥록 선생님과 박록주, 강도군으로 이어지는 전통 그 유파 동편제 판소리의 원형은 운봉, 그리고 구례, 순창 이런 전라 좌도 쪽에서 발생했고요. 반면에 정통 창법으로부터 해방돼서 자유로운 기술을 그 구현했던 서편제는 박유전, 이날치, 박동실, 한혜순 선생님들의 그 계보를 따라서 전라도 그 우측, 우도에서 발전을 하게 됐습니다. 이게 기교적이고 그 수식적인 소리로 기술적인 면에서는 향상됐던 그 서편제는 광주, 나주, 보성의 판소리라는 것이죠. 예, 한국학에서 산경도의 유효성은 생각보다 크고 상당히 광범위합니다. 연구시간과 노력을 획기적으로 단축시키는 도구이기도 하고요. 도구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 정확한 가설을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능률적이고 연구 결과가 왜곡되지 않는 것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예. 그 남해안의 그 한옥은 대청마루에 반드시 덧문이 있는데 내륙의 집에는 덧문이 없어요. 그 경계가 호남정맥의 남쪽과 낙랑정맥을 잇는 선이라는 거. 그뿐만 아니죠. 그 꽃들의 개화 시기, 그리고 옛날 보부상들의 그 오일장 상권, 이런 것도 거의 대부분이 정맥, 대간, 선 말고는 따로 뭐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이 정맥과 대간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날씨도 바뀌고 음식 맛도 달라지고 세시풍속도 달라집니다. 하물며 백두대간이나 그 우리나라 산줄기 정맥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날씨도 바뀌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농악 같은 것도 지역의 그 따라서 구분이 달라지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판소리 같은 경우도 지역에 따라서 이런 것들이 바뀌게 됩니다. 이런 것들의 기준이 되는 거는 우리나라 산줄기인 정맥과 그 대간으로 밖에는 표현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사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바뀌지 않고 지금까지 계속 쓰고 있었다라는 거. 사실 일본은 전쟁이 끝나자마자 국민학교라는 말을 바로 이렇게 없애버렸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 국민학교라는 말을 바꾸는데 약 한 반세기 한 50여 년 걸렸지 않습니까? 사실 그 이름 하나 바꾸는데 이렇게 뭐 50년씩이나 걸릴 정도로 오랜 세월이 갔는데 이런 상황을 책임지고 처리해 줄 수 있는 그 전담 기관이 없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가 아닐까. 사실 그 초등학교로 끝난 것이 아니고요. 일제 잔재 청산에 관련돼 있는 앞으로도 해결해야 될 과제가 정말 엄청 산재해 있거든요. 그 뭐 학회 차원의 치밀한 연구 검토가 뒤따라야 하겠지만 그 산맥뿐만 아니라 기타 다른 것들, 특히 뭐 우리나라 지명 같은 경우도 사실은 그 원래 우리 지명이 아닌 우리 대부분의 그 동네에 써여 있는 한자 지명이 대부분이 그 가짜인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 그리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 보통 사람이 그 발견을 해서 그것을 그 손을 보려면 뭐 언론을 통한다든가, 그리고 또 그런 거를 뭐 어떠한 그 재판을 한다든가, 사실 이런 것들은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 참 이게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렇게 했다 하더라도 생계가 문제이기 때문에 끈질기게 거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단체도 없을 뿐만 아니라 사실 그것이 그 생계하고 관련이 없는 일이다 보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흘러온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들 생각에는 이런 내용들, 국민들이 그 각계각층에서 알고 계신 그 자기 전공 분야에서 그런 부분을 그 왜곡된 부분을 상당히 많이 알고 있고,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한 군데 이렇게 취합을 할 수 있는 그런 전담 기구가 좀 기관이 좀 생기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지 않나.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우리가 그 가장 중요한 부분이 우리나라 그 전통 그 지리 개념인 진위 개념이 그 산은 사람을 갈라놓고 물은 사람을 모인다고 하지 않습니까? 물이 사실 사람한테 가장 중요한 매개체인데 그 매개체의 물줄기 중에 대표적인 게 강이죠. 사실 이 강줄기마저도, 강의 길이마저도 사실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 옛날에 그 일제시대 때 했었던 그런 내용들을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 곳이 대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정부적인 차원에서 이 다른 것도 아니고 이 강에 관련돼 있는 부분은 아닙니까? 이런 거는 정부적인 차원에서 정리가 좀 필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우리나라 헌법에 보면 그 헌법 제1장 3조에 보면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로 한다. <laughs> 사실 뭐 이러한 내용들은 그 세계의 유래를 찾아보기 힘들죠. 뭐 세계 여러 나라의 헌법상 영토를 규정해 두지도 않고 있고요. 그리고 외국의 여러 나라의 헌법이 고유의 영역으로 한다, 혹은 뭐 역사에 정해진 영토로 한다, 이런 따위의 그 애매한 표현은 사실 그 역사상 가장 화려했던 시절의 영토를 주장했다라는 뜻 아닙니까? 예. 그런데 그 내일의 역사를 우리도 지금도 알 수가 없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우리 땅을 이렇게 정해놓고 뭐 한반도 그리고 뭐 그 부수 도서로 한다라고 이렇게 미리 우리가 그거를 그 발목 잡힐 일을 미리 구획해 놓을 필요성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국제법상 그 앞날의 가능성을 완전히 어떻게 변화할 수가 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일부러 뭐 어떠어떠한 지역을 우리만 우리의 땅으로 하겠다, 이런 표현은 좀 부적절하지 않은가, 이런 부분도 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우리가 학교에서 무엇을 가르칠 것인가. 사실 뭐 지질도, 산맥도가 전혀 우리한테 필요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 날씨라든가 방언이라든가 뭐 문화라든가 이런 것들은 전문적으로 하는 연구단체라든가 기관에서 이렇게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곳에서 이관을 한다고 하더라도 기존에 있는 그 우리의 그 지질도를 가지고 배웠었던 이런 많은 내용들을 최소한 그 뭐 학교에서만큼은 그 우리 현 시대의 인공위성에서도 딱 찍으면 표현되는 그런 눈에 보여지는 그런 지형을 기준으로 하는 그런 우리나라의 전통 지리 개념인 백두대간이나 산맥, 산줄기, 산경, 그리고 산경표, 이런 교육을 좀 통해서 그 우리 앞으로 발생할 그리고 지금 현재 많은 문제가 발생되어 있는 부분을 차츰차츰 이렇게 해결해 나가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나. 사실 뭐 학교에서 백두대간과 정맥을 가르치는 건 쉽습니다. 사실 뭐 근거 자료나 역사성, 당위성, 뭐 이런 신뢰, 이런 체계, 이런 거는 사실 다 정리가 되어 있는 거 이미 옛날부터 있었던 거기 때문에 학교에서는 그 산자분수령의 원리와 15정맥, 15개의 산줄기만 그냥 가르치면 그거라도 먼저 가르치기 시작하면 어떨까, 뭐 이런 생각도 좀 해보면서 우리 국민 모두가 기존에 어딘지 모르게 일제로 인해서 왜곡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아직도 광복 해방 75년이 다 돼가는 이 시점에도 그 맞지 않는 그 옷을 입고서도 그것을 개선하려고 노력을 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하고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다른 부분도 아니고 원래 우리의 역사이고 우리의 문화이고 우리의 뿌리인 것이기 때문에 어떤 돈을 투자를 하거나 어떤 위원회라든가 이걸 새로 만들어서 그거를 중점적으로 사업을 하겠다 이런 뜻보다는 그냥 쉽게 기존에 있는 기관 중에서 전담 기관을 통해 가지고 그 기관으로 이관된 것들을 다른 전문 담당 그런 기관한테 이렇게 연결을 해 가지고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러니까 이런 잘못된 왜곡된 내용들을 모을 수 있는 창구만이라도 하나 이렇게 개설하는 건 어떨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많은 아이디어와 그리고 또 우리나라의 헌법 제 3조에 나와 있는 한반도하고 그 부서 도서에 한정되어 있는 우리의 영토, 사실은 뭐 여러분들도 그 옛날 상고사 고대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앙아시아가 다 우리 땅이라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만주라든가 간도라든가 이런 곳이 옛날에는 또 우리 땅이었기도 했지 않습니까? 근데 굳이 그런 것을 포기하고 앞으로 세계 정세가 어떻게 갈지 모르거든요. 포기하고 한반도에 이렇게 정해져 있다. 한반도라는 말 자체도 말 그대로 섬의 반쪽알이 아니고 반. 뭐 일본 같은 경우는 그 일본 전도라고 합니다. 큰 섬이라는 뜻이죠. 우리는 그 섬의 반밖에, 일본 전도의 반밖에 안 된다고 그래서 한반도라고 한 건데, 그런 말 자체도 우리가 아직도 그냥 한반도 남북 통일을 의미하는 그 깃발마저도 한반도라는 그 깃발을 사용하고 있는 이 현실, 이것도 정말 의식 없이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쓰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 총체적으로 국민 여러분들 각자가 한 번 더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될 문제고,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입을 좀 한 군데로 모을 수 있는 그런 기관을 정부에서는 좀 하나 입구를 이렇게 마련해 주시는 거는 어떨까, 이런 당부의 말씀도 한번 드려보면서 우리 모두 왜곡된 이 역사를, 우리 뿌리를 찾아가는 일에 여러분들 같이 한번 동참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